안녕하세요, 홈드림입니다. 오늘은 경산시 와촌면에 위치한 예다인 아파트를 알아보기 위해 왔습니다. 경산시는 포항 펜타시티와 함께 경북의 네 개뿐인 경제자유구역인 경산지식산업지구를 조성 중에 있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약 백십오만 평 규모의 부지로 일 단계 부지는 공정이 마무리 단계로 분양률은 구십삼 퍼센트에 달하고 이 단계 부지 역시 공정률 칠십오 퍼센트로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다인 아파트는 이천구 년도에 입주를 시작한 곳으로 사백구십구 세대 규모이며 네 개 동이 위치합니다. 현관 구조는 복도식이며 현재는 엘피지가스가 공급되나 향후 도시가스로 변경이 예상됩니다. 아파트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공급 면적 이십사 평형으로 십오 층 중 일 층 매물이며 매매금액 팔천삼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입구에서 바로 왼쪽에는 욕실이, 우측으로는 붙박이장이 있는 큰 방이 위치합니다. 거실 우측편으로 안방이 있고 안방을 지나 거실을 나오면 주방은 안쪽에 위치하네요. 소유자분이 최근에 방문하시어 내부 청소를 하셨다고 하니 방문해보시면 지금보다 더 깔끔할 것 같아요. 주방을 지나 침실이 하나 더 있고 복도식 구조인 만큼 베란다는 거실 앞쪽에만 있습니다. 거실창 기준 남동향인데 전방에 옹벽이 있어 해는 조금 가려요. 하지만 창밖으로 보행로가 있어 많이 답답한 편은 아니고 촬영일이 삼월 말경이었는데 집에서 벚꽃이 흩날리는 모습을 보는 것도 꽤 운치 있네요. 지식산업지구 일 단계 부지에서 바라보는 예다인 전경이고 높은 분양률만큼 일 단계 부지 내에도 공장이 많이 들어와 예다인 아파트는 꾸준한 임대 수요가 있어 투자용으로도 추천드립니다. 경산지식산업지구는 제조업 중심에서 벗어나 주거, 문화, 서비스업이 접목된 복합경제산업지구로 개발하고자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이 단계 부지의 대규모 아울렛 유치를 위해 유통상업시설용지로 용도 변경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약 십오만 제곱미터의 대규모 아울렛이 유치될 경우 고용 창출과 지역 방문객 창출에 이바지하여 팔천억 원의 생산 및 오천억 원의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기대됩니다. 여기까지 경산 예다인 아파트 설명을 마치며 백이 동 일 층 외 다른 매물도 보유하고 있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전화나 문자, 댓글 자유롭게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